자, 무슬림들이 죽기 전에 반드시 반드시 사우디아라비아의 메카에 있는 이 카바신전, 이 카바신전에 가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절도 하고 뺑뺑 돌죠. 근데 이거를 순례라고 하죠. 순례. 순례객들이 막 와요. 근데 이 순례객들이 올 때마다 매년 정말 자주 사람이 죽는다는 뉴스가 뜹니다. 계속. 권력으로 읽는 세계사 이. 자, 이슬람 순례 아시죠? 순례? 어, 여기 보면 이제 그 사우디아라비아의 메카에 보면은 여기 보면 카바 신전이라는 신전이 있어요. 여기 보면 이제 순례객들이 와가지고 뺑뺑 돌죠. 이 카바 신전이 뭐냐면 예전에 제 친구 효기심도 올렸었는데 이게 그 안에는 내용이 별로 없어요. 그 옛날에 이제 그 굉장히 오래된 그 신전 같은 거 예배 드리는 그 예배 장소가 있거든. 여기를 검은색 비단, 정말 비싼 그 천으로 덮어놓은 거예요, 이게. 여기는 이제 코란의 구절 같은 거 이제 여기다 적어놓고 금으로. 어, 이게, 이게 카바 신전이거든요. 자, 근데 여기를 무슬림들은 죽기 전에 반드시 한 번이라도 가야 됩니다. 반드시 가야 돼요. 의무야, 의무. 내가 이슬람을 믿는 무슬림이라면 반드시 가야 됩니다. 한 번이라도. 근데 이거 한 번 가라고, 한 번 이상 가라고 하는데요. 자주 가는 분들도 많대요. 왜 교회 다니는 분들도 매주 일요일에만 와도 되는데 뭐 수요일에도 가고 월요일에도 가고 막 새벽 예배도 가고 막 그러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감성으로 자주 가는 분들도 있대요. 자, 아무튼 여기를 자기가 가고 싶을 때 마음대로 가는 게 아니라 가는 시기가 적혀져 있대요. 가는 시기가 정해져 있대. 자, 이슬람력 십이월 팔일에서 십일에 가는 겁니다. 저때 가는 거예요. 이게 일반 달력이랑 다르겠죠. 이슬람에서 따지는 달력이니까. 이게 그래서 매년 달라요. 이슬람력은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이 아니라 삼백오십사 점 삼 일이야. 삼백오십사 점 삼 일이에요. 그래서 이 이슬람력에서 십이월 팔일에서 십일은 매년 다릅니다. 매년 달라요. 올해의 이 십이월 팔일에서 십일은 유월 십사일에서 십육일이었다. 이 시기, 순례를 하는 이 시기를 뭐라고 한다? 하지라고 한다. 하지. 어, 순례를 하지라고 한다. 자, 이 하지가 되면은 이 카바 신전에 가가지고 막 몇 바퀴 돌고 또 반대로 몇 바퀴 돌고 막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여기만 가는 게 아니에요. 메카라는 도시에서 이 카바 신전도 돌고 다양한 곳을 가야 됩니다. 그 순례 코스가 있어. 그 코스가 있어가지고 여기만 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 군데를 가는 거예요. 여러 군데를. 근데 매년 다르댔죠? 매년. 이슬람력에 따라서 매년 이 하지 순례가 다른데 이천십오 년에는 이 순례하는 때가 구월이었어요. 자, 이천십오 년 구월에 저 순례 때 이천사백이십육 명이 압사사고로 사망합니다. 야, 이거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진짜로. 그죠? 자, 여기 보면요, 이게 지금 콘크리트 구조물로 지금 막아놨는데 여기 다 사람이에요. 지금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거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요, 돌기둥이 있는 거예요. 악마의 돌기둥이래. 이게 악마의 돌기둥. 이 악마의 돌기둥 가생이에 가가지고 찍으면은 이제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굉장히 이제 넓고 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요 끝에서 여기를 보면서 이제 찍은 거겠죠, 이 사진은. 그죠? 근데 이게 옆으로 엄청 길쭉하게 되어 있는 거야. 저 끝에 사람 있는 데까지. 근데 여기다가 돌을 던져야 된대요.
악마의 돌기둥한테 돌을 던지는 의식을 해야 된대. 근데 여기가 질서가 안 잡힐 때가 많대요. 이거 지금 질서를 누가 잡고 있습니까? 사우디 경찰이 잡고 있죠. 그래서 이 순례객들이 피해가 없게끔 질서정연하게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질서가 안 잡힐 때가 있대. 그러면 여기서 이제 압사사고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에 저 악마의 돌기둥에 돌 던질라다가 압사사고로 이천사백이십육 명이 죽었어요. 와, 저거 참 사람 많이 죽었어요, 저 때. 그죠? 자, 근데 올해도 사람이 계속해서 지금 죽고 있습니다. 사망하고 있어요. 올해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 기준입니다. 메카 순례길에서 지금 최소 구백 명 이상이 사망했습니다. 지금도 왜 죽었냐 이번에는? 왜 저렇게 사람 많이 죽었냐? 이번에는 압사사고 같은 게 아니에요. 더워 죽었어. 열사병으로. 원래 이 사우디아라비아 메카가요, 유월의 평균 기온이 삼십오 도래요. 저것도 덥죠? 지금 사십오 도가 넘습니다. 그리고 하필 이때 습도가 육십 도 이상이래요. 그래서 지금 사람 쪄 죽게 생겼어 진짜로. 저게 순례가 이게 외부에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카바신전 안에도 뻥 뚫려 있잖아요. 여기 에어컨 트나마나 소용없어요 이거. 솔직한 얘기로. 그렇지 않아요? 에어컨을 그냥 길에다가 뻥뻥뻥 틀어봤자 저게 무슨 소용이 있어. 다 뻥 뚫려 있는데. 사람 몰려있으면 열도 안 빠지죠. 그리고 그죠? 지금 그리고 뉴스를 보면은 최소 구백 명 이상 사망이야. 유월 이십일 기준으로. 지금 매일같이 더 사망자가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지금 이번에 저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왜 대구 같은 데도 횡단보도에 대프리카에서 덥다고 안개비 같은 거 뿌려준다며요. 이런 것도 했대요. 이번에 사우디에서. 택도 없었나 봐 이번에 그거. 무슬림한테는 오 대 의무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하지예요. 그 중에 하나가. 오 대 의무 중에 하나가 하지만 그럼 나머지 네 개는 뭐냐? 두 번째, 자카트. 자기 자산의 이 점 오 퍼센트. 아니면 본인이 매년 농사짓거나 돈을 벌거나 해가지고 생산물의 오에서 십 퍼센트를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써야 돼요. 그게 의무입니다. 그 세 번째가 살라트. 어, 살라트. 이제 무슬림 분들 이제 알파고 시나신님도 마찬가지인데 어, 매일 다섯 번 이제 예배 드려야 되죠. 기도하고. 어, 그거 이제 해야 되고. 네 번째 라마단. 라마단 기간에 이제 금식하죠. 어, 해 떠 있을 땐 금식하고 물도 안 먹고. 다섯 번째 신앙 고백. 알라 외에는 다른 신은 없다. 무함마드는 그의 사도다. 이게 뭐냐면은 이게 뭐냐면은 항상 저 신앙 고백을 외우고 있어야 되고 당연하게 여기란 얘기예요. 어, 당연하게 여기라는. 저 알라가 근데 유일신이야. 옛날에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은 기독교에서 믿는 하나님, 지금 뭐 유대교에서 믿는 그 여호와 하나님 있죠. 그 유일신. 그게 다 같은 사람, 같은 신이에요. 같은 신. 알라 신도 마찬가지예요. 다 유일신이야. 똑같은 신인데 이제 표현이 다르고 단어가 다른 거죠. 어, 동일 인물이야. 인물이 아니지, 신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 알라가 여호와, 야훼, 하나님, 하느님, 갓, 신, 유일신 다 같은 말이야. 다 같은 말. 어, 다 같은 말인데 이제 표현이 다른 거죠. 뿌리가 같으니까. 저 신앙 고백의 내용을 국기에다가 박아놓은 나라들이 있습니다. 사우디입니다. 저 내용이에요. 자, 아랍어로 적어놓은 건데 어, 저 신앙 고백, 알라 외에 다른 신은 없다. 무함마드는 그 알라 신의 사도다. 어, 그게 저거야, 저 아랍어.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제 조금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는데 간혹가다 이제 강경 무장단체들 그분들도 좀 이거를 어 본인들의 상징 그 그거로 좀 쓰시는 게 있죠. 어 요거와 관련해 가지고 무슬림 분들도 의견이 좀 분분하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거는 좀 이제 또 변 번외로. 인생 동반자 좋키 반미 성형외과 주식회사 새벽그룹 간다효 후원자 당근 이카루스 김도우 후추 vs 더 월드 은빛 마술사 카노넨 이름없음 엑스엑스 일이구 엑스엑스 잘매 갱다 탁성희 시우필 최영인 정유진 배부른 다람쥐 진우파 마티아슬리 로젠 길병자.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